안녕하세요. 여수정원부동산입니다. 여수 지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 일 조정대상 지역에 편입되었습니다. 사실상 대한민국의 대부분은 조정대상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여러가지 제약 요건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것은 대출과 관련되어 있다고 보겠습니다. 지금 여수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이 복잡 미묘합니다. 복잡 미묘할수록 본인의 상황을 판단하시고 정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큰 틀에서 살펴보면 세 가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수 경기에 민감하게 영향을 주고 있는 여수 산단, 국가산단의 향후 성장성입니다. 국가산단이 어떻게 변할 것인지에 대한 어, 나름대로의 분석 없이는 여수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여수 산단은 크게 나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유가가 팔십 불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수익 구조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수 산단은 일단은 평년 수준 이상은 유지할 걸로 보여집니다. 국내 부동산은 대부분 외부적인 요인, 그러니까 글로벌 시각에서 시작된 요인에 의해서 주춤했습니다. 외환위기와 아이엠에프가 대표적이고요. 그 이후에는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큰 틀에서 보면 아이엠에프와 외환위기도 우상향 중에서 조정이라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 여수 산단의 경기 상황입니다. 이것은 산단에 근무하신 분들이 더 잘할 걸로 예상합니다. 자, 두 번째는 여수의 신축 공급 물량입니다. 여수의 신축 공급 물량은 내년부터 시작되는 죽림지구와 소제지구, 만흥지구의 약 만 삼천 세대의 청약 물량이 있습니다. 여수 시민 누구나 당첨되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느낌상으로는 만 삼천 세대면 굉장히 많겠습니다만 임대 아파트를 제외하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또 일 순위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면, 특별공급 대상에서 밀려난다면 추첨에 의한 당첨은 더 희박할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여수시장의 구축 아파트의 매물 소화 과정과 연관되어 있다 보겠습니다. 자, 신축은 매물이 없습니다. 없다기보다는 지금 현재 꿈의 그린이 나와 있는데 육억대로 매물이 호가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육억대는 여수에서는 아직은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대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억대로 나와 있는 아파트가 꿈의 그린 이 년이 되었죠. 그래서 비과세를 충족한 물건들이 매물이 나와 있는데 거래는 활발한 것 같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신영 지엘 이 단지 바다 view가 보이는 쪽을 해서 육억, 오억 오천에서 육억 정도의 매물 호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매물대를 보면 여수의 주도 아파트는 여수의 랜드마크가 먼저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웅천의 자이입니다. 자이가 내년 오월에 입주가 되면 가격 형성은 자이가 기준이 되겠는데, 자이는 아시다시피 레지던스이기 때문에 이 레지던스에 대한 공부가 되지 않다면 일반인들은 접근하기가 어려운 상품 되겠습니다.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코로나 이후에 레지던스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 레지던스에 대해서는 부자를 위한 부자를 위한 상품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가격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생각됩니다. 웅천지구의 신영 지엘의 사십 평, 꿈의 그린의 사십 평과 자이의 사십팔 평을 비교해 보면 자이가 저렴함을 알 수 있는데, 역시 부자들은 분양권 상태보다는 직접 지어진 상태에서 확인하고 매매를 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가격이 미분양을 지나서, 처음에는 미분양이었죠. 지금은 어느 정도 키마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자이 앞에 분양했던 골클 마리나 가격대와 비교해 보면 자이의 저렴함을 알 수가 있는데, 한번 같이 보시면 자이가 매물이 많지가 않습니다. 현재 물량이 어 몇 개 안 되죠? 예. 열네 건 정도 나와 있습니다. 열네 건이면 오백팔십오 세대에서 열네 건이면 많지는 않습니다. 오백팔십사 세대죠? 오백팔십사 세대 중에서 열네 건입니다. 그런데 웅천의 자이는 뭐 기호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백사 동을 선호합니다. 백사 동이 로얄동으로서 선호가 되는데 백사 동은, 백사 동은 하나 있네요. 물건 매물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지금 네이버 매물을 보고 있는데요. 이백사십이 에이에 공급 면적 이백사십이에 전용 면적 백사십구, 총 사십 층 중에서 칠 층 나와 있습니다. 칠 층이 팔억 구천삼백이니까 분양가 대비 약 삼억의 피해를 나와 있네요. 이게 분양가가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싸죠. 오억 구천이었습니다. 오억 구천, 육억이 안 되는 분양가면 아파트가 이미 칠억대를 호가하는 아파트 분양가, 테라스죠. 테라스가 금호 어울림 같은 경우가 육억 오천, 실제로 이것저것 합치면 칠억 정도니까요. 아파트보다 싼, 면적도 크고요. 백사십구면 전용 면적. 그래서 백사 동은 뭐 저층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이 동이 일라인 쪽이 선호하시는데 적은 평수죠. 백삼, 이백십오 전용 공급 면적에 백삼십이 전용 면적입니다. 통상 사십팔 평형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 기준은 사십팔 평이 안 되고요. 자, 보시면 근데 약간은 다르죠. 이게 레지던스였기 때문에 전용 면적 계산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아무튼 공급 면적은 이백십오입니다. 이백십오에 백삼십이가 가장 적은 평수 되겠습니다. 물건 보시면 뭐 한 서너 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수는 자이가 대장으로서의 역할을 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아파트가 아직은 자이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자이가 아파트가 없는 상태에서 레지던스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이십삼 년 시월까지 주거용과 비주거용을 전환할 수 있는 예고 기간이기 때문에 이건 선택적 전략이 가능합니다. 전략적 사고가 필요한 상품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자이가 여수의 랜드마크로서 일 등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정도도 상대적으로 절대적인 가격을 빼고요. 상대적인 가격 측면에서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다음에 나머지 아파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